자연계뿐만 아니라 인문계 수험생들도 최상위권을 중심으로 의학 계열로 쏠림이 두드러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특히 한의대를 선호하는 경향이 두드러졌는데요. 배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해 치러진 2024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에서 인문계열 과목을 선택한 수험생 중 1등급의 16%가 의학계열에 진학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한 입시업체가 대입정보 포털 대학 어디가의 합격 발표 자료를 분석한 결과 수능시험에서 국어와 수학, 탐구 영역에서 평균 1등급을 받은 문과 학생 343명 중 55명이 의학계열로 진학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문과를 선발하는 의학계열 학과에 합격한 건데 의대에 8명, 한의대에 47명이 진학했습니다. 반면 서울대 정시 합격자들의 등록 포기도 눈에 띕니다. 서울대 경제학부 9명, 인문계열 8명 등 총 29명이 등록을 포기했는데 대부분이 의대나 한의대에 중복 합격해 이탈한 것으로 추정됩니다. 인문계에서도 최상위권 학생들을 중심으로 의학계열 선호도가 높다는 얘기입니다.
서울대 인문 계열의 충원율을 추정해 봤을 때 인문계열에서도 의학 계열로 빠지는 애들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추정을 해보죠.
문과 학생을 선발하는 의학계열 중 수학을 지정하지 않거나 과탐 응시자도 지원할 수 있는 학교는 실제 이과생이 합격한 경우가 많은 것으로 분석됩니다. 이과생이 보는 미적분, 기하가 문과생의 확률과 통계보다 같은 점수를 맞더라도 표준 점수가 더 높기 때문입니다. 전문가들은 통합형 교육과정으로 가는 상황에서 문과 최상위권 학생들이 의학계열로 몰리는 현상은 앞으로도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. EBS뉴스 배아정입니다.